할인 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 모델 티타늄 블랙 1TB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당신의 디지털 라이프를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7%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티타늄 화이트 실버 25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과 강력한 성능을 지금 만나보세요. 놀라운 7% 할인으로 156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완벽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 폰 티타늄 그레이 256GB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력과 세련된 디자인의 완벽한 조화. 지금 바로 7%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안에. 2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될 갤럭시 울트라 25를 위한 완벽한 준비. 신지모루 렌즈 보호필름으로 빛번짐 걱정 없이 선명한 사진을 담아보세요. 50% 놀라운 할인가로 9,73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S25 Ultra 자급제 모델 티타늄 그레이 512GB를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과 강력한 성능을 갖춘 이 스마트폰을 특별 할인가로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